안녕하십니까, Alien TV의 외계과학자입니다. 방에 잡음이 심해서 헤드셋을 사용해봤습니다. 오늘은 사주팔자와 관련된 영상입니다. 사실 첫 번째 무당에 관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점쟁이나 무당이 잘 맞추는 것은 외계인이 도와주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가짜도 많겠지만요. 그럼 사주팔자는 도대체 무엇일까요? 정말 맞는 것인지, 이것도 외계인과 관련이 있는 것일까요? 우선 사주팔자가 무엇인지 알아봅시다. 사람이 태어난 년, 월, 일, 시 네 가지가 사주이고 각각이 두 글자의 한자로 이루어져서 총 여덟 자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팔자가 되어 사주팔자인 것입니다. 결국 태어난 순간에 의해 그 사람의 무언가가 정해진다는 매우 비과학적인 내용이죠. 동양의 사주팔자와 맞먹게 황당한 것으로 서양의 바이오리듬이 있겠습니다. 역시 태어난 순간부터 신체 이십삼 일, 감성 이십팔 일, 지성 삼십삼 일 주기로 사인 곡선을 나타낸다는 그럴듯한 사기죠. 그래서 저는 이놈들을 사이비 유사과학으로 생각하고 거들떠도 안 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외계인한테 사주팔자에 대해 물어보니 이게 근거가 있다는 것입니다. 설명하자면 인간은 태어나면서 디엔에이에 의해 완전 랜덤으로 특성이 정해지는 것 같지만 음양오행에서 주장하듯 어느 정도 시간에 따라 범주화가 되도록 설계된 것이 맞다는 것입니다. 즉, 랜덤 정도에 의해 특성이 한쪽으로 치우쳐질 수도 있으므로 특정 주기에 맞추어 배분이 되게끔 설계한 것이죠. 마치 온라인 게임에서 진영 간 밸런스를 위해 캐릭터의 능력치 배분 정도를 너무 치우쳐지지 않게 한 것과 비슷합니다. 거기에 덧붙여 시간에 따라 특성이 순환하여 캐릭터 간 상성도 상쇄가 되는 시스템이라고나 할까요? 그러한 외계인 컴퓨터의 특성 배분 계산식이 천기누설이 되어 인간에게 흘러들어간 것이 바로 사주팔자 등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인간의 특성 문제이지 운명하고는 다릅니다. 사주팔자가 올해 안 좋게 나와서 될 일도 안 되니 부적을 쓰거나 하는 건 미신의 영역이고 외계인 시스템에서도 감점 요인이라는 것이죠. 결론은 사주팔자 보는 것 자체는 감점은 아니지만 그것에 의해 나의 판단이 영향받고 의존하거나 하면 감점이 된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늘의 요약. 사주팔자는 아무 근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 운명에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아니므로 심심풀이로만 생각하자. 끝.